이 고시원은 다 계획이, 이 계획이 있었다 이 말이야. 어?
무슨 계획이 있어? 이 미친놈이 저거.
야, 내가 올렸던 영상들 다 기억하지?
썩을 놈이 저거.
그때 우리 그거 듣고 진짜 레알 깜짝 놀랐잖아. 그런데 드디어 내가 그 괴담의 실체를 알아냈다 이 말이야.
응, 응, 응.
여기 살짝 보이지?
어?
어, 누가 살짝 열었었어.
진짜 레알 깜짝 놀랐잖아. 그런데 드디어
어? 어 뭐야? 어 무서워.
실체 드디어
어? 어 뭐야? 어 무서워.
실체를
어? 어 뭐야? 어 무서워.
아니,
어 무서워.
아니, 잠깐만.
어? 어?
자, 아니 내가 내가 지금
주만년 주만년
뭐야?
말투를 말투를 좀 더 부드럽게 해주세요.
그거 어떻게 찾았어?
주만년.
내가 여러분 여러분 봐봐. 내가 얘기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방에서 구슬을 뭘 해?
자, 여러분, 여러분
얼굴 빨개진다. 얼굴 like 홍당무, 딸기, 토마토.
너도 진짜 너도 진짜 살려줄 수가 없겠다.
너도 너다.
어? 자, 자.
내가 하나만 얘기하고 얘기해요.
음, 그래요.
내가 같이 일 차 현장 검증할 때 여기 와가지고 이거를 제일 먼저 봤어. 그래서 나는 이걸 아 이거 봤구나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자기 영상이 찍혔나 안 찍혔나를 확인해보고 싶었던 거야.
나는 여기 이게 있는지 몰랐죠.
범인은 사건 현장에 다시 돌아온다 그랬어.
전혀 아니고.
경찰관님.
전혀 아니고요. 저는 진짜로 여기 와가지고 맨날 어, 어.
아니 근데 저기 왜 한복은 왜 입었냐고.
그래 저거 왜 왜 왜냐.
그러니까
여러분 제가 변호사 시험에 계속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
왜 점쟁이 한복 입으래?
그래서-
맞아? 진짜요? 맞아? 진짜요? 나 소름. 나 소름.
아니 한복을 입고 사람을 죽여.
아유 무슨 소리예요?
그럼 너 변호사 돼.
아 무슨 소리야? 말 지어대지 마세요. 그 거짓말 하시면 깜빡아요.
아, 그런 거 있잖아. 왜 한복을 입고 밤에 뭐 닭피를 어떻게 하는 그런 거 있잖아.
아유, 근데
돼지피 뒤집어 쓰고 이런 거.
근데 비슷한데요.
그걸 크리스마스 때 왜 해?
비슷한데요. 아, 제가 변호사 시험 때문에 좀 도와달라고 하던 그 보살님이, 무당님이, 용녀님이 계셔요.
연애 용녀님이 계셔. 예, 예, 예.
아무튼 우리 하선녀님이 계신데 근데 그분이 근데 그분이 저한테 이 색동옷 입고 그 생, 생닭을 가지고 이렇게 뜯으면서 구슬하라 그랬어요.
하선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.
고시원에서?
그래서 그냥 혼자 혼자 방에서 이거하고 상관이 없어요.
그래, 그래서.
그냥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.
그래.
근데 밖에서 너무너무 시끄러운 거예요.
맞아.
자꾸 밖에서 옆에 자꾸 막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 이러고 있으니까 내가 짜증나가지고 문 열어본 거예요.
방수로가 너무 시끄러웠다. 한번 열어본 거다.
그리고 닫았어요.
아니
그 다음엔 안 연 거야.
No! No!
아니 그게
아니 그러면 복도에 누구 못 봤어? 문 열었어?
그 사람밖에 없었죠.